변비조 씨 엄청난 골초로군요. 저런 안 되죠. 마루야, 아무리 부러워도 아직은 너무 이르지 않니?
안 돼, 지지야, 마루야! 이런 걸 먹으면 아예 안 난다! 마루가 방금 담배 꼭살 먹을 뻔했다고요!
어?
이 자식아, 하마터면 내가 사랑하는 막내 아들을 죽일 뻔했단 말이야. 마루야! 이 못난 아빠를 용서해다오. 이렇게 빌게.
변비조 씨 오버하는군요.
여보.
지금 당장 집안에 있는 담배하고 쇳덩이 그리고 라이터까지 몽땅 갖고 와!
여보, 당신 담배 끊으려고요?
그래, 맞았어. 앞으로 내가 담배를 피우면 당신 아들이라고!
아들이 늘겠군요. 다음날 아침 분위기가 이상한데요.
아버지, 다리 좀 그만 쏘세요!
불안해서 못 견디겠다. 담배 피우고 싶어. 아이고, 담배 여보! 여보, 담배! 아, 그래, 일을 하자!
불안을 떨쳐버리는 데는 집중하는 게 최고죠.
야!
하지만 이 경우는 상태가 심각한데요.
아버지, 운전 괜찮을까?
걱정되네요.
예, 참아야 돼.
손님까지도 전혀 도움이 안 되는군요. 도저히 참기 힘들겠는데요.
주차규칙 위반이야!
손님은 무슨 죄냐고요.
사장님, 새로 나온 게로탄 마일드예요. 한번 피워보세요. 자요.
담배 신제품 홍보 요원이로군요.
안 돼. 손이 멋대로. 아, 이거 아니야. 난 담배 같은 거 안 피운다고!
한 대만 피워보세요. 순하고 좋아요.
필요 없다고 그랬잖아!
저 언니 운수 사나운 날이군요. 커피 한 잔으로 마음을 달랠 생각인가 본데 아무래도 장소를 잘못 찾은 것 같죠? 저런 평소 하던 버릇이 나오네요. 하지만 늘 그렇듯이 꿈쩍도 않네요. 이렇다니까요. 우울하군요. 식탁이 이렇게 단단하게 고정돼 있었다는 걸 알았다면 물론 시도도 안 했겠죠.
나왔어.
우리 변비조 씨 하루 만에 몰라보게 망가졌군요.
아버지, 담배 사왔어요. 아버지, 지금 집에 나밖에 없어요. 아버지가 담배 안 피우니까 하나도 재미없어요. 아버지가 재미없으니까 집에 와도 왕 심심하다고요.
눈물 나는 얘기네요. 변비조 씨 감동한 것 같죠?
그렇다면 할 수 없지. 딱 한 대만이다.
맛있어요? 네, 아버지.
그거 좋다. 바로 이 맛이야.
얘들아, 나왔다.
태지야, 재떨이 어딨어, 재떨이?
없어요.
빨리 냄새 나버려. 뭐하고 있어?
괜찮아요, 아빠.
와, 소화기! 태지야!
지금 뭐 하는 거죠?
금연이란 게 어차피 불가능한 얘기 아닌가요? 이런 어리석은 짓.